송현씨 필름.
바다를 사랑하는 씨러버 여러분 안녕?
Hello.
물개 <laughs> 아니 송현씨입니다. 오늘은 2016년 11월 남호주에서 만난 이 귀여운 오스트레일리아 바다사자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난번에 보여드린 백상아리 케이지 투어 바로 다음 날이에요. 인천에서 포트링컨까지 가는 긴 여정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죠. 대기 시간을 다 합하면 인천 출발부터 포트링컨 도착까지 꼬박 24시간이 걸렸어요. 기각류에 속하는 물개, 물범, 바다사자는 비슷하게 생겨서 좀 헷갈리죠? 물개와 바다사자는 같은 물개과에 속하는 동물로 크기의 차이가 있는 물개류라고 칭해볼게요. 오늘 영상 속 친구들은 정말 댕댕이 같아서 바다사자보다는 물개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에서 물댕댕이로 부르겠습니다. 기각류의 자세한 구분법은 송현씨의 라파즈 물개 투어 영상을 봐주세요. 백상아리 케이지 다이빙을 했던 칼립소 스타 차터스에서 물개 수영 투어도 했어요. 두 가지 투어를 같이 예약하면 물개 투어를 25% 할인해주거든요. 투어는 아침 7시 45분 보딩, 그리고 11시 보딩 이렇게 두 타임인데요. 저희는 11시로 예약했어요. 10시 반에 숙소에서 픽업버스를 타고 항구에 도착, 약 1시간 반 정도 배를 타고 홉킨스 아일랜드로 이동해요. 물개 투어는 9월의 마지막 주부터 6월 중순 이 기간에만 가능합니다. 전체 투어 시간은 4시간 반 정도예요. 이동하는 데 왕복 총 3시간이 걸리고 섬에 도착하면 물댕댕이들과 약 1시간 정도 수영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만난 Australia sea lion은 이곳 호주에서만 발견되는 종입니다. 호주 서부의 호우트만 아브롤류스 제도와 호주 남부의 더 페이지스 제도에만 분포하는 희귀종이에요. 라파즈에서 만난 갈색 물개들과는 생김새가 좀 달라요. 포트링컨에서 만난 이 친구들은 얼굴과 배 부분이 하얗고 등이 약간 회색빛이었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2016년에 만난 이 친구들이 제 인생에서는 처음 직접 보는 물댕댕이들이었기 때문에 정말 신기하고 귀엽고 좋았는데요. 며칠 뒤에 베어드 베이에서 물개를 또 만났고, 그리고 제가 2018년 2월에 멕시코 라파즈에서도 물개들을 만났잖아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지금 보고 계신 이 친구들이 뭔가 외모가 제일 세련된 느낌이에요.
And I don't know where I would be or where I'll go.
행동도 조금 깍쟁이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 나 보러 왔구나. 이놈의 인기란 약간 요런 느낌? 진짜 잘 놀아주고 주변에 많이 와줘서 1시간 동안 심심할 틈 없이 잘 놀았는데요. 뭔가 진짜 친구처럼 곁을 내줄 생각은 없는 듯한 그런 느낌? 하긴 언제 봤다고 곁을 내주겠습니까만 라파즈 물개들은 오히려 처음에는 낯가리고 잘 다가와주지도 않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그냥 친구로 인정해버리는 그런 순박한 정이 느껴졌거든요. 사람이든 동물이든 첫인상 보고 판단하면 안 되지만 왜 강아지들도 종별로 성격 차이란 게 확실히 있잖아요. 그래서 바다에서 그래도 적지 않은 시간 애정을 가지고 생물들과 교감한 제 경험적 느낌으로는 아, 이 물댕댕이들도 성향이 사는 곳 종류 따라 좀 다르구나 싶었답니다.
Here's where I belong.
수온은 19에서 20도로 백상아리 투어 때랑 마찬가지였어요. 물론 정말 차가운 온도지만 백상아리 케이지 다이빙은 가만히 서서 견뎌야 했던 반면에 이 물개 투어는 계속해서 물개를 따라다니고 또 그 물댕댕이들의 귀여움에 심쿵하기 때문에 처음에 입수할 때를 빼고는 그렇게 추위를 많이 느끼진 않았어요. 정말 슬프게도 이 귀여운 생명들, Australia sea lion은 멸종 위기종이에요. 투어를 진행한 칼립소스타 차터스는 호주 해양수산부의 허가를 받은 에코 투어 업체고요. 그래서 투어를 진행하는 동안 절대 물개들이 머물고 있는 영역인 해변 쪽으로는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투어 가이드가 작은 보트를 타고 수영하는 1시간 내내 수면에서 게스트들을 감독해요. 지난 10년 동안 이 귀여운 생명들은 개체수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체수를 늘리기 위한 많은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답니다. 모든 일은 그 대상에게 관심을 갖는 것부터 시작이잖아요. 심쿵주의하면서 이 물댕댕이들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그리고 이 사랑스러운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앞으로 차근차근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다면 참 좋겠어요.
But this
Love's a fooling game. I don't want you to be crying tears of pain. Even though it feels like I'm close to you, but it's still so far away. I touch you, but not in the same way. You saw what's coming in my eyes,
But I won't stop hoping,
you heard what's coming on my voice,
and I can't help shivering.
You took my hands and pinned your forehead against mine and waited for me. You waited for me. Love's a fooling game. None of us want to be crying tears of pain. Even though it feels like we're closer now, and we'll get closer every day. I'm trying. Oh, in every kind of way. I don't want you to be crying tears of pain. Even though it feels like I'm close to you, I'm still so far away. I love you, but not in the same way. Ooh,
Days without water along the sun-soaked road.
송현씨의 외장하드에서 잠자고 있는 옛날 영상 꺼내 보여드리기 2탄 Australia sea lion tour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채널을 시작하기 전에 촬영한 개인 소장용 영상이었기 때문에 많이 흔들리고 또 중간중간 사진으로 대체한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께서 즐겁게 보셨기를 소망합니다. 송현씨의 다음 수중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물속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
The night.
I love you.
And days without eating, 'cause it ain't enough for two. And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 did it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